여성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은 그 스웨덴의 라게르뢰프라고 하는 그 여성 작가가 있는데, 이분이 동화를 아주 의미 있는 동화를 하나 만들었는데 진홍가슴새라는 그런 이제 동화를 썼어요. 내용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런 내용입니다. 옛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동물도 만들고 식물도 만들잖아요. 그런데 동물을 만들고 식물을 만들고 나서 곰곰이 생각에 잠기신 후에 잿빛 털을 가진 아주 작은 새 한 마리를 하나님이 만드시고 그 이름을 진홍 가슴새라고 붙여 주셨어요. 그런데 이 새가 <clears throat> 궁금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해요. 하나님, 저는 온통 잿빛 털을 가지고 있는데 어째서 진홍 가슴새라는 이름을 붙여주셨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내가 참사랑을 베풀 수 있을 그때 내 이름에 합당한 깃털을 가지게 될 거야. 그리고 세월이 흘렀어요. 근데 이 진홍 가슴새가 살고 있는 둥지 근처에 어느 날 십자가가 세워지고 어떤 사람이 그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데 멀리서 보니까 그 사람이 너무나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무섭다는 생각보다는 불쌍하다는 생각이 지배적으로 들어서 그 십자가에 달린 사람에게로 훨훨 날아서 가까이 가서 보았더니 그 사람의 이마에 가시면류관이 씌워져 있는데 그 가시 가시마다에서 걸음붉은 피가 막 솟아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새가 너무나 불쌍해서 그 사람의 이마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작은 부리로 그 이마에 꽂혀진 가시를 하나씩 하나씩 뽑아내기를 시작을 해요. 그런데 가시가 뽑힐 때마다 뽑힌 자리에서 피가 솟아나와서 이 작은 새가 피투성이가 되고 말았어요. 이 새가 지칠 때까지 그 가시들을 뽑고 뽑고 또 뽑다가 이제는 탈진을 해서 돌아오게 되는데, 피를 너무 많이 흘린 이 십자가에 달린 사람이 결국은 숨을 거두고 맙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자기 몸에 묻은 피가 도무지 깨끗하게 지워지지 않는 것이었어요. 결국 이 목덜미와 이 가슴에 피자국이 남게 되었어요. 더 이상한 것은 그 새가 낳은 새끼들마다 목덜미와 가슴에 선명한 진홍빛을 가진 털이 생기게 되었다. 이런 동화였어요. 그런데 이 진홍 가슴새라는 동화의 이야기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왜 그토록 참혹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셔야만 했는가? 그것은 영원히 멸망당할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죠. 세상 사람들이 관심 가지고 있는 건강, 세상 사람들이 관심 가지고 있는 경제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것이 아니었죠. 우리 사업이 잘 되고 가정에 문제가 없고 자녀들이 형통케 되는 그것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만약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우리를 잘 되게 하신 것이었더라면 굳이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그 고난을 당하게 하실 필요가 없으셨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 죄 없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참혹한 십자가를 지신 것은 오직 피 흘림이 없이는 해결할 수 없는 우리들의 죄 문제 때문이었던 거죠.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한 심판 가운데 놓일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잖아요. 그래서 참 오늘날 안타까운 현실은 우리의 영혼과 우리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셨던 그 십자가의 고통이 지금도 계속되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 밖에서 믿지 않고 영원한 멸망으로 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보면서도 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질 않고 오히려 우리가 먼저 구원받았으니 참 다행이다라고 그냥 안주해버리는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답답하기까지 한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고통은 사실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순간, 주님이 다시 오실 그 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더욱 심해지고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어버이 주일이지만 우리들의 남은 생애가 부모 세대는 부모 세대대로 또 자녀 세대는 자녀 세대대로 우리들의 남은 세계가 예수님의 이마에 박힌 그 가시를 뽑아내는 마음으로 우리 일생이 헌신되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상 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런 사람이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인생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재미있는 설명을 제가 들었는데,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출생과 죽음이다. 그 말이 정확한 것 같아요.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출생과 죽음이에요. 그리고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과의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그 과가 짧은 사람도 있고 그 과가 긴 사람도 있고 그 과 속에 있는 거죠. 그런데 그 과 속에서의 우리들의 삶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어떻게 감당해낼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고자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요, 초대교회가 부흥하던 때를 기록한 내용입니다. 오늘 현대교회는 어찌 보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위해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내 삶 속에 확장되어져 가기를 소망하는 마음보다는 그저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살기를 원하는 마음이 더 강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요. 우리는 전심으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복음을 위한 그 사명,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받은 사람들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에 사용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는데, 오늘 성경의 표현을 보면 세 가지로 나타나는데, 그 첫째가 뭐냐면 성령이 충만한 사람. 성령이 충만할 때 하나님이 붙잡으시더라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할 때 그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쏟아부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그 가혹하리만큼 그 혹독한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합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라는 사실은 매 순간순간 경험하는 삶, 생생하게 그것을 체험하는 성도가 성령 충만한 그런 성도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며 사는 사람을 성령 충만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예수 믿지만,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예배 드리지만, 찬송하지만, 기도하지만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도 있고, 예수 믿지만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도 분명히 존재하는 거죠. 왜 이런 차이가 날까? 그것을 저는 기도 생활의 차이 때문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뜨겁게 기도 생활하는 사람은 늘 충만해요. 그러나 성령 충만치 못한 성도들은 전적으로 자기 자신을 의지해요. 자기가 중심이 돼요. 자기가 모든 것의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 세상을 이기고 성도다운 사명을 바로 감당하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목회자로서 목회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결코 쉽지 않죠. 또 우리 장로님들이 장로님들의 사명을 감당하는 건 역시 쉽지 않아요. 또 안수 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또는 우리 집사님들이 그 직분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우리 안에 쓴뿌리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쓴뿌리들을 제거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 쓴뿌리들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왜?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를 올무에 걸어서 넘어뜨리려고 하고 자빠뜨리려고 하고 꼬꾸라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궤계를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늘 시험에 드는 거예요. 우리가 환경에 지배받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환경을 지배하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삶을 위해서는 성령 충만해야 그런 삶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단 말이에요. 복음의 문이 완전히 닫혀진 사람이나 복음의 문이 완전히 닫혀진 그런 어떤 지역을 뚫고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이 성령 충만할 때 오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한번 제가 물어보고 싶어요. 예수 안 믿는 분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라고 하는 말이 쉽게 나오던가요? 쉽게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상태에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 믿으세요, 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이 여기 있는데 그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내가 당신이 맛볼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말들이 결코 쉽게 나오지를 않아요. 왜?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있지 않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함 가운데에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오늘 성경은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동기는 좋았는데 결과가 나빠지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돼요. 분명히 주님을 위해서 했다고 고백을 해요. 분명히 교회를 위해서 했다고 고백을 해요. 그런데 결과가 좋지 않아요. 오히려 상처투성이에요. 갈등투성이에요. 왜냐하면 지혜가 없게 했기 때문에. 지혜가 모자랐기 때문에. 그런데 자신이 지혜가 모자라다는 것을 몰라요. 그래서 엉뚱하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교회를 원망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지혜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요인이 되는 거지요. 지식이 많이 있어도 지혜가 없으면 그 지식이 소용이 없어요. 지식은 조금인데 지혜가 있으면 거기에 아름다운 열매들이 맺어지게 되는 거지요. 지혜가 모자라면 사단의 역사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연히 시험거리들을 자기 스스로가 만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알지요. 삼손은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나귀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척결했잖아요. 영웅이었어요. 그런데 삼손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생겼는지 몰라요. 저는 그것을 지혜가 모자랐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나실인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어요. 그게 삼손이었어요. 결국 많은 능력을 가지고도 비참한 최후를 마치고 말았던 삼손을 통해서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금남교회 성도들이 또 직분자들이 지혜로 충만해서 지혜롭게 직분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족들도 역시 마찬가지죠. 어제 우리 이진구 성도님 칠순 잔치를 했는데 부모님들은 아예 민망해서 안 하시려고 했지만 자녀들이 또 며느리들이 아니라고, 이 자녀된 도리를 해야 됩니다. 그저 부모님은 우리가 하는 대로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부모대로, 자녀들이 하자는 대로 그럼 알았다. 또 자녀들은 자녀들대로 기쁜 마음으로 부모님을 위한 잔치를 준비했어요. 얼마나 감격스러웠던지 말이에요. 이진구 성도나 이정순 권사님이나 또 그 두 자녀, 손자, 손녀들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예요. 참석한 분들도 이 두 분의 칠순을 그렇게 진심으로 축하해 주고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는 모습을 보니까 제 마음이 얼마나 뿌듯했는지 말이에요. 무엇을 얘기하고자 하느냐 하면, 부모의 지혜와 자녀들의 지혜가 하나가 되어졌을 때 행복이 배가가 되더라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혜가 있어야 돼요. 목사가 지혜가 없으면 교회 문제가 많이 생겨요. 저는 지혜가 그렇다고 해서 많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지혜가 부족하지만 그 부족한 지혜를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고 늘 기도하는데, 그래도 오늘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은 시선으로 천국을 바라보고 있는 것, 이게 참 하나님의 은혜라는 생각을 해요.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우리에게 지혜가 있어야 돼요. 또 우리 장로님들에게도 지혜가 있어야 돼요. 우리 모든 직분자들에게 지혜가 있을 때 향내나는 그런 교회로 우리가 교회를 섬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장로님들이 참 지혜가 있으셔요. 우리 예배당, 이 정원, 주차장, 그 교회 양옆에 잔디밭, 이거 관리하는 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전에는 1년에 한두 번 이렇게 박상훈 장로님 비롯해서 이전배 장로님 이제 제초기 가지고 또 기계를 가지고 그렇게 애를 많이 쓰셨는데, 요즘은 보니까 풀이 올라오기 무섭게 새벽기도 끝나고 그냥 기계 갖다가 대고 돌려요. 그러니까 늘 항상 깨끗한 정리정돈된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한 번에 몰아서 하겠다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나누어서 하면 힘도 덜 들고 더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겠다. 그 모습을 보면 담임 목사로서 너무나 감동이 돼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지혜가 있어야 돼. 잠언 1장 7절에 보니까 모든 지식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마음 속에 하나님께서 지혜의 영을 부어주셔서 가정에서도 지혜롭게, 교회에서도 지혜롭게, 사회생활 속에서도 지혜롭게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게 돼서 야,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일들이 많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열매가 맺혀지는 것은요, 평소의 생활이 중요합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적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그랬어요. 조그만 일, 사소한 일, 하찮은 일, 그런 일에 최선을 다하고 충성하고자 할 때, 지혜를 모아서 감당하고자 할 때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큰 일을 맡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 번째는요, 칭찬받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는 칭찬받는 사람이다, 칭찬받지 못하는 사람이다, 우리 스스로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성경은 이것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칭찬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의 칭찬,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초대교회가 부흥하고 초대교회가 믿음의 역사를 그렇게 아름답게 드러낼 수 있었던 것은 초대교회를 구성하고 있었던 사도들과 직분자들과 성도들이 세상에서 칭찬받는 그런 삶을 칭찬받는 사람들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일터에서 칭찬 듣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을 세상은 칭찬할까요? 신용 잘 지키는 사람, 작은 섬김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 어려운 일 봉사하는 사람, 희생하면서도 기쁨으로 얼굴에 미소가 가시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칭찬을 받는단 말이에요. 저는 우리 금남교회 성도들이 그런 사람 되었으면 좋겠어요. 희생하는 일에는 다 빠지면서 말로만 한다면 누가 칭찬을 하겠어요? 누가 인정을 하겠어요?
우리 금남교회 모든 성도들은 희생하는 일에는 적극적으로 나와서 함께 땀 흘리고 수고하고 그리고 마음을 모아가는, 그래서 칭찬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도 그런 사람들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 마지막 때 우리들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성령 충만하기를 바라고 지혜가 충만하기를 바라고 칭찬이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그래서 복음이 더 선명하게 나타나는 그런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가는데 앞장서는 교회 되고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금남교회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지혜 충만하게 하시고 그래서 칭찬 듣는 교회, 칭찬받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이 마음껏 사용하셔서 복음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우리 금남교회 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고민하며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날마다 새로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